일단 패런 원 분사구문 보면은 분사구문을 왜 만드냐면 영어에서는 간편한 거 좋아하거든? 근데 우리도 간편한 거 좋아하잖아. 우리도 버스 정류장 막 뻐정, 뻐카 이렇게 줄임말 하잖아. 그런 것처럼 영어에도 영어의 줄임말이라고 보면 돼, 분사구문이. 그러면은 분사구문의 장점은 뭐냐? 장점은 줄임말이라 그랬으니까 그냥 간편, 이렇게 보기가 좋아. 깔끔해. 짧, 뭔가 짧아. 이렇게. 이게 원래 더 문장이 더 길었었을 거거든? 근데 이게 짧아져서 분사구문은 간편하다. 그러니까 좀 보기 쉽다. 근데 이제 단점은 뭐냐면 분사구문을 만들려면 짧아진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뭔가가 삭제됐다는 거야. 뭔가를 삭제됐으니까 깔끔해졌겠지. 이렇게 짧아지고. 그래서 단점은 그 삭제된 게 뭔지를 처음에 파악하기가 어려우니까 그게 단점? 찾아내야 된다. 그래서 많이 보면은 감이 생기긴 하거든. 근데 처음에는 그거에 고생해. 뭐였지? 아, 여기 도대체 뭐가 있었던 거지? 이런 식으로. 근데 너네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게 사라졌다고 생각하면 돼. 자연스럽게만 해석되면 돼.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되고. 근데 분사구문 전에는 문장이 좀 길 거 아니야. 긴 대신에 뭐가 있는지 딱 이렇게 보이니까 아, 그냥 바로 때문에 라고 해석해도 돼. 근데 이게 분사구문 만들면서 사라지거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뭐 있었지? 때문에야, 뭐 뭐뭐 하기 위해서야, 후에야? 이런 식으로 고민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좀 쉽게 가려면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돼, 무조건. 그게 뭔 소리냐, 일단 문제 풀면서. 분사구문은 접속사, 주어, 동사가 있었을 거거든? 뭐의 주어가 동사한 후에 이런 식으로. 근데 분사구문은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에 ing 한 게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ing 막 나오지. 이게 분사구문이고, 그 다음에 접속사 생략한다 그랬잖아. 접속사가 할 때, 뭐 when 이런 애, 해서, 이유, as <coughs> 뭐뭐 해서 뭐뭐 때문에, because, because 이런 거. 조건 if, 양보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though, even though 띄었어야 돼. Even though, even though, gh. 동시동작 while 이런 거. 이런 게 다 접속사거든. 결국엔 접속사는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온단 말이야, 주어 동사. 그래서 여기 이렇게 주어 동사 왔잖아. 완벽한 문장이 온다. 그러면은 요런 뜻으로 다 해석이 될 수 있어서 그냥 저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데, 여기서 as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 다 돼. 여기 지금 뭐뭐 해서 때문에라는 뜻으로 쓰였지만 as는 그냥 때도 되고 때도 되고 뭐뭐 하면서도 되고 그냥 다 돼, as는. 그래서 as는 막강하다 그냥. 일단은 every Friday evening. 어 접속사 뭐 있는지 몰라. 삭제돼가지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돼. 매주 금요일 저녁 우리는 dance together, 함께 춤춘다. 아, 이거는 분사구문이 아니구나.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시간이잖아. 매주 금요일 저녁 우리는 춤춰 함께. 반점 다음에 ing, 이게 분사구문이야. 그러니까 분사구문절이 listening to music이 지금 뒤에 왔는데 이게 앞에 와도 상관이 없어. 앞에 있든 뒤에 왔든 상관없다. 어쨌든 일단은 매주 금요일 저녁, 이거는 뭐 시간이니까 그냥 신경 안 써도 되고 우리는 함께 춤춘다. 음악을 들으면서. 해석 어때? 자연스럽지? 아, 그러면 여기에 면서라는 뭐 면서 어딨어? 뭐 while 이런 게 생략됐구나. 이렇게 추론하면 돼. 그래서 이게 뭐 있는지 많이 풀면은 한 번에 보이는데 많이 안 풀어도 빨리 가는 법이 뭐라고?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금방 찾아져. 그 다음 여기서 분사구문 앞에 그 주어가 나올 때가 있거든? 예를 들면은 지금 주어가 we였지. 그러니까 listening 앞에 we 이런 식으로, 아, 왜 이렇게 안 보이냐? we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단 말이지. 우리가. 근데 이렇게는 안 나오고 어떻게 나오냐? 만약에 she, 이게 뭔 소리냐? 우리가 지금 춤춘 거지. 근데 여기서 지금 우리가 만약에 들은 거면은 지금 여기 listening에 주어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listening에 주어 없잖아. 왜? 주절의 주어랑 같기 때문에 없는 거야. 근데 봐봐. 춤추는 게 우리야. 근데 듣는 거는 만약에 효연이야. 그럼 효연이 이렇게 써줘야 돼. 알겠어? 주절의 주어랑 분사구문절의 주어랑 같을 때는 주어 따로 안 써준다. 근데 주절의 주어랑 분사구문절의 주어랑 다르면 효연이 we가 아니지, 우리가. 그러면 써준다. 이것만 좀 기억해두고 I study math. 나는 공부해 수학을. 야, listening to music이 앞에 써도 된다고. 상관없다고. 뒤에 가든 앞에 가든. 음악을 들으면서. 아, 여기도 면서네. 그러면 뭐 접속사 while이 생략됐겠구나. while I 뭐 am listening 이런 식으로 생략. 아, I listening. I listen이구나. listen. 이렇게. 원래는 이런 문장이었겠지. While I listen to music. 음악을 들으면서. 그래서 내가 분사구문 어떻게 만든다 했어? 첫 번째, 접속사 없애.
주어 같으면 없애. 동사의 ing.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됐어? 근데 내가 공부, 수학 공부하는 건 나야. 근데 음악 듣는 건 승아야. 그러면 여기다가 승아를 써줘야 된다고. 그 다음에 feeling tired. 어, 이번엔 분사구문이 앞에 왔네. 앞에 있든 뒤에 있든 상관없다. 뒤로 가든 앞. 앞에 일, 이 번은 지금 분사구문절이 뒤에 간 건데 삼 번은 분사구문절이 앞에 온 거지. 그 다음에 feeling tired. 어, 피곤했대. 피곤한 게 누구야? 나지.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이거를 능동인지 수동인지 구분할 때 ing면 능동이잖아, 얘들아. 근데 여기 수동으로도 올 수 있거든? 근데 이거를 구분할 때 나는 어떻게 하냐면 나는 그냥 일단 해석을 해. 예를 들면 왜 안 돼? 나는 그, 예를 들면 이게 피곤하다란 단어지. 피곤하다. 나는 침대 갔다. 이런 식으로 그냥 일단 해석을 해. 피곤해서. 아, 그러면 문제가 왜냐면 여기 feel이 그냥 원형으로 나올 수가 있어. 그럼 너네가 바꿔야 돼. 그럼 이게 feeling일 수도 있고 과거 분사인 felt일 수도 있잖아. 그랬을 때 일단은 해석을 하라고. 하라고. feel tired로. 피곤해. 나는 일찍 자러 갔어. 아, 피곤해서. 내가 피곤한 거 능동이지. 내가 스스로 피곤함 느낄 수 있으니까. 아, 그럼 ing겠구나. 피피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해야 돼. 그리고 여기 주어가 없다는 건 뭐다? 주절의 주어랑 똑같으니까. 아, 피곤한 게 나구나. 이런 식으로 하면 돼. 분사구문 보면은 while 첫 번째 만드는 법. 접속사 없애. 주절의 주어랑 분사구문절의 주어. 어, 저녁 먹은 거 아빠인데 그가 newspaper 읽었다. 지금 주어 똑같지? 그러면 주어 없애. 동사 원형에 뭐라고? ing. 답 having. 일 번. 맞아?
네.
접속사 찾으래, 이번엔. Doing his best. 최선을 다하다. 그러니까 이 접속사를 찾을 때 방금 내가 설명한 게 그거야. 접속사 찾을 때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그냥 해석을 해, 나는. Do his best가 최선을 다하다잖아. 최선을 다한다. 그는 어, 컨테스트에서 이기지 못했다. 아, 그럼 뭐가 낫겠어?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 알겠지? 그래서 아, 삼 번이구나. 이런 식으로. 다시 being good at. 이것도 얘들아, 지금 being 분사구문절을 어, 원래 문장으로 바꿔봐 이거잖아. Being good at painting 그대로 해석해. 그림 잘 그려 이렇게. 그는 could easily 쉽게 learn 배울 수 있어. How to draw cartoon. 그 만화 그리는 법을 쉽게 배울 수 있어. 그림 잘 그려. 그러면 그림을 잘 그리기 때문에 괜찮지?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